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인테리어 로만, 로만인테리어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왔는데요. 부산하면 생각나는 것 바로 바다죠. 시원한 오션뷰가 펼쳐진 이번 현장은 69평으로 넓은 평수에 맞춰 화사한 컬러로 인테리어가 진행되었는데요. 시원한 오션뷰에 맞춰 어떻게 완성이 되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현장의 현관은 넓은 평형대에 맞추어 현관이 넓게 배치되었는데요. 기존의 올드한 신발장 대신 질감이 표현된 그레이 컬러의 신발장을 새롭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번 신발장도 트렌드에 뒤처지지 않게 무몰딩으로 구성하고 하부에도 역시 단에 띄어 간접 조명을 배치해 주었습니다. 바닥에는 600각 타일을 시공해 주었는데요. 이번 현장과 같이 넓은 현관엔 600각 타일의 멋스러움이 더욱 느껴지지 않으신가요? 특히 실내 바닥재와 신발장의 컬러를 고려하여 바닥의 컬러를 한 톤 어둡게 주어 완성된 현관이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우측 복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우측 복도에는 공용 욕실과 방 2개가 배치되어 있는데요. 문틀은 모두 9mm 문틀로 시공하고 천장에는 매립 조명을 배치해 주었습니다. 정면에 보이시는 게스트룸은 마스터룸과 마찬가지로 별도의 드레스룸과 욕실이 존재하니 잠시 후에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등장한 입구 쪽 방을 살펴보겠습니다. 자녀방으로 사용 예정 중인 첫 번째 방은 개폐감이 좋은 슬라이딩 도어를 선택해 주었는데요. 특히 데드 스페이스가 될 수 있는 슬라이딩 도어의 뒷부분은 책들과 개인용품이 수납 가능하도록 구성해 주었습니다. 네, 거실로 향하는 좌측 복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좌측 복도를 지나면 마스터룸과 거실 그리고 주방 공간이 배치되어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얇은 몰딩과 걸레받이를 시공하여 도배 마감을 해 주었고 바닥에는 동화마루 제품을 사용하여 완성해 주었습니다.
다음으로는 공용 공간의 핵심인 거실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현장의 거실은 발코니가 두 개로 구성되었는데요. 측면의 발코니는 그대로 유지해주고 전면의 발코니를 확장하여 시원한 ocean view를 더 생생하게 느낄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천장에는 매립 조명과 함께 시스템 에어컨을 새로 설치하여 깔끔한 느낌의 거실을 완성해 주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주방 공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넓은 동선 확보를 위해 기존의 아일랜드 수납장을 과감하게 포기해 주었는데요. 아일랜드의 빈 공간은 식탁 배치 등 용도에 맞게 사용할 수 있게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벽면과 바닥의 색상에 대비되도록 이번 주방의 도어의 컬러는 어두운 채도를 사용해 주어 색상의 대비를 조금 더 고려해 주었습니다. 쉽게 생각할 수 있지만 마감재나 컬러에 따라 다른 이미지가 좌우되는 미드웨이 부분은 상판과 같은 인조대리석을 사용하여 깔끔한 느낌의 싱크대를 완성해 주었습니다. 이번에 살펴볼 공간은 마스터룸인데요. 이번 현장의 마스터룸은 전실과 욕실, 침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실에는 욕실 용품 수납과 함께 화장대로 사용할 수 있는 가구를 배치해 주었습니다. 침실에는 거실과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을 새롭게 설치해 주었고, TV 설치와 수납 공간을 한 번에 해결해 주기 위해 TV 매립이 가능한 붙박이장을 설치해 주었습니다. 다음으로는 마스터룸의 욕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욕실의 특징으로는 샤워 공간이 두 군데라는 점인데요. 앞쪽에는 샤워 커튼을 설치할 예정이고 다른 한쪽으로는 샤워 부스를 설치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젠다이와 함께 타일 세면대를 제작해 주었는데요. 하부에는 수납이 가능하도록 구성해 주었습니다. 어두운 컬러의 타일과 함께 타일 세면대가 고급스럽지 않나요?
앞서 입구에서 말씀드렸던 게스트룸 공간을 살펴보겠습니다. 게스트룸은 마스터룸과 마찬가지로 전실과 욕실, 침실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침실 공간을 지나면 이렇게 전실이 있는데요. 전실에는 측면에 수납이 가능한 드레스룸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욕실 앞쪽에도 욕실 용품 수납과 화장대로 사용 가능한 가구가 제작되었습니다. 게스트룸의 욕실은 젠다이를 설치해주고 샤워 공간은 커튼 시공 예정이라 별도의 파티션을 배치하지 않았습니다. 마스터룸의 욕실에 비해 한 톤 밝은 타일을 시공해 밝은 욕실을 연출해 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공용 욕실인데요. 젠다이 설치를 통해 실용성과 깔끔함을 더해주고 앞서 보신 욕실 두 곳과는 다르게 욕조를 설치해주고 욕조의 앞면에는 타일로 마감하여 깔끔함을 강조해 주었습니다. 지금까지 69평형 현장이 어떻게 변했는지 살펴보았는데요. 평형대가 넓은 만큼 다양한 공간 구성으로 이루어진 이번 현장은 단조로운 컬러에 부분적으로 악센트를 주어 완성하였답니다. 언제 보아도 질리지 않는, 유행을 타지 않는 인테리어를 계획하시는 분이라면 이번 영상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더욱 다양한 소식은 네이버에 로만인테리어를 검색해 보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소식도 기대해 주시길 바라면서 안녕!